밸런스 게임. 밸런스 게임 재밌더라. 밸런스 게임 좀 올려줘봐요. 밸런스 게임 해보자. 밸런스 게임 올려주세요. 오, 너무 빨리 올라가는데? 5살 호시, 호시 5명? 5살 호시, 호시 5명. 하, 5살 호시, 호시 5명. 5살 호시, 호시 5명. 감당 못하겠어. 모르는 게 상책, 모르는 게 산책. 모르는 게 산책. <laughs> 7살 승관이, 지금의 승관이? 아, 둘 다 말 안 들을 것 같은데. 패스. 토마토마토, 토마토마토? 이건 뭐야? 토마토마토, 토마토마토. 이건 뭐야? 토마토마토, 토마토마토. 이게 밸런스예요? 이 중에 정하라는 거야? 토마토마토, 토마토마토, 토마토마토. 난 토마토마토로 할게요. 짜장 짬뽕. 아, 짜장 짬뽕. 아, 이거는 진짜 시킬 때마다 고민되는 이거는 다 그러겠지? 아, 이건 날마다 다른데 이거는. 지금 짜장. 어떻게 짜장을 시켜? <laughs> 난 지금은 짜장면인 것 같아. 지금 짜장. 벌크업하기, 물 벌크업 벌크업 마시기. <laughs> 저는 물 벌크업 벌크업 마시겠습니다. 벌크업 벌크업 마셨어요. <clears throat> 호랑이, 홍랑이. 와, 홍랑이가 이제 또 치고 나오고 있잖아요. 또 어제 호랑이 이제 그만할 때 됐죠? 홍랑이 갑시다. 맏형 디노 대 막내 에스쿱스. 아, 맏형 디노면은 야, 이거 어렵다. 아, 이건 별로 안 고를래요. 안 고르고 싶어요. <laughs> 다시 태어나면 세븐틴 한다 안 한다? 당연히 한다. 말이라고 해 그걸.
물어보고 계세요.
근본이 없었지 않았어요?
네, 근본이 없고 아주 기분도 별로 좋지 않은 질문이었어요.
안 하면은 멤버들도 못 보고 캐럿들도 못 보는데 당연히 해야지. 애교쟁이 호시 대 무투투 호시. 애교쟁이 호시가 난 것 같아요. 무투투 호시 무서워요. 호두과자 대 호떡. 저는 호떡 하겠습니다. 번지점프 대 스카이다이빙. 왜 그러세요?
저한테 왜 그랬어요? 말해봐요.
동생 원우, 형 민규? 아, 형 민규는 절대 싫어요. 부엉이랑 수영하기? 부엉이랑 수영하기, 천부엉 천부엉 수영.
야, 대단한데? 겸랑에 도화해? 도화해. 겸랑에 보다 도화해. 도화해. 도화해가 낫지 않아요? 도화해. 도화해. 좋아해. 약간 그 디벨롭 버전이란 말이에요. 그 도화해, 좋아해, 도화해 이런 느낌이란 말이야. 오빠 나는 당신의 두더지. 에? 뭐야 이거? 음식 자기만 먹는 민규. 음식만 있어도 도겸이가 다 주는 민규. 음식만 있으면 도겸이 다 주는 민규. 음식 자기만 먹는 민규여서 지금 이미 지만 먹어요. 그 음식 신경전에 그거를 스타트를 끊었어 걔가. 막내 명호 맏형 민규. 막내 명호 가겠습니다. 맥주 소주 맥주. 난 맥주파. 재밌다. 밸런스 게임. 밸런스 게임 여기까지 하죠. 재밌구만.